안녕하세요, 뽀냥입니다. 오늘 게스트가 한 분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띠야님. 아.
안녕하세요, 뜰양입니다.
네, 그러면 <laughs> 그럼 역할을 후다닥 골라보죠. 오늘은 새로 출시된 에피소드 삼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laughs> 죄송해요, 뭐야. <laughs>
<laughs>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바로.
응.
아, 웃겨. 아, 나, 나 배가 너무.
아, 내가 이거 배경이네. 시작! 우리, 우리 이거 읽을 건가요?
뭘 읽어요?
이거, 강아지.
아, 읽지. 한번 읽어보죠.
아, 강, 강아지?
제가, 제가 인간 할게요.
<laughs> 아, 그래. 에힘, 에힘. 너희들의 환영이 잘 보였다, 멍. 내 이름은 켄타로다, 멍.
자, 자, 호가! 이 자식들! 당장 저기로 내려가! 쾅쾅쾅.
멈춰라, 마! 왜 내 말을 끊냐, 멍! 나쁜 아이다, 멍!
야, 우리 이 상황극 아니야?
<laughs> 그니까.
아, 잠깐! 누,
캐캐캐. 이게 뭔지 아는 모양이다, 멍. 캐캐캐.
흥, 그런 건 이제 하나도 안 무섭다, 냥.
멍?
냥?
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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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안 돼!
캐캐캐. 이 녀석을 구하고 싶으면 얌전히 있어라, 멍. 나 아무도 해줄 생각이 없다, 멍.
그, 이 멍멍이 자식이! <coughs> 뭐지?
뭐지?
우리를 납치하려는 건가?
에이, 저희 안으로 들어가라, 멍. 아이, 아이, 빨리 들어가라, 멍.
싫다!
이미 한 명이 들어갔다, 멍.
으.
<laughs> 스킵 누를 뻔했어요. 상황극해요, 우리?
그니깐요, 우리 상극하는 것 같아. 게임이 아니라.
아, 분수대가 예쁘. 분수대가 갈라져. 띠르르. 이건 마법의 분수대였다.
그렇다. 우리를 납치해간다.
납치해간다. 히어로즈가 멍멍이에 잡혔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스테이지 원! 우와, 대체 언제까지 가볼 생각인 거야? 멍멍아, 예쁜 언니가 쓰담쓰담 해줄게. 문 좀 열어봐. 점점점.
까라랑. <laughs> 효과음.
통, 통했다?
캐캐캐, 내 실험실에 온 걸 환영하다, 멍. 친구들 구하려면 서둘러 움직여야 할 거다, 멍. 캐캐캐.
그, 가슴이 아프다.
왜 그러죠?
죄송합니다.
어, 우액이에요. <laughs>
네, 뽀냥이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마, 어, 어?
너무 신났어요.
저 뭐죠? 저, 저.
저 뭐 하세요?
<laughs> 아니에요.
와, 진짜 못하시네. 사실은 제가 더 못해요.
<laughs> 운전을 못하는 일 위.
<laughs> 맞아요. 저 이거 문, 운전을 못해요. 저 운전을 해서 한 번도
뭐죠? 저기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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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한 님이 치우시라는 거죠. 빨리 들어가세요. 어, 어, 아, 노답이!
죽였어요.
죄송합니다. 어!
죽여줄 거예요.
저,
마지막 한 개 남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냥 멈출까요? 아니면 갈까요?
이미 들어갔거든요.
장난이잖아요. 속아주시지. 응?
참, 어이가 없네.
죽을 거야.
죽으세요. 전 님 안 살릴 거예요.
그리고 그거 뭐지? 여러분은 그 검은색은 가면은 저 세상 가고요. 그 뭐지? 핑크색을 그 뭐지? 솜사탕 몽덩이를 <laughs> 하셔서 이제 그 핑크색 솜사탕 그 몽댕이를 탁 쳐주시면 돼요. <laughs>
핑크색을 하면은 운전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검은색을,
어, 뭐냐? 야, 나 근데 살아나면 바로.
검은색은,
어, 어, 어.
검은색은 닿으면 죽는 거고요. 핑, 검은색을 그래서 다 없애야 되고요. 핑, 핑크색은 운전해야 돼서 핑크색은 없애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리고 뭐지? 하린몬 그 보스 잡을 때는 그 일반 공격으로는 안 통해요. 어, 뭐냐?
아, 왜 이렇게 못해? 왜 이렇게 계속 죽어요?
죄송해요. 저요?
저랑 할 때는 안 그러시더니.
긴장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아, 그리고 님 목소리 오늘 처음 공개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닌가?
<laughs> 맞아요. 오늘 처음이에요. 그리고 하린몬은 핑크색 뭐지? 그 뭐지? 핑크색으로 해야 돼. 일반 공격으로는 진짜 안 통해요. 한번 해볼까요?
그럼 가짜로 통하겠니?
해볼까요? 이거 핑크색 넘어도 이렇게 돼요.
아, 저희 시간 없거든요, 저희.
아니야, 괜찮아요. 사 분 남았는데.
우리 보스까지 죽어야 되, 죽여야 되잖아.
어, 그니까.
저희 이거 끝까지 다 해봤어요.
죽었어요.
아씨.
제가 그냥 들어갔어요. <laughs>
그만, 그만, 그만 죽으면 안 될까요?
바꿔서 해볼래요? 폰?
어, 바꿔서 해볼래?
그럴까?
그래.
자, 이거 지금 뽀냥님 저가 움직이고 있는 게 지금 저가 저 시점을 저 시점이에요.
네, 핸드폰을 바꿨어요.
뽀냥님 살토가 저 시점이에요, 지금.
응, 지금 핸드폰을 바꾼 겁니다.
난 너 폰으로 해도 잘 운전이 잘 되는데?
그래? 그럼 우리 바꿔서 하자, 계속.
어.
근데 나 이거, 나 방망이 못해.
어! 오, 오, 나, 나 죽을 뻔했어.
나 근데 방망이 못함. 어. 야, 내, 나를, 내 캐릭터를 좋아하네.
야, 여기 채, 아니,
님이 알아서 죽여요. 왜 여기까지 끌고 와?
어쩌라고요? 끌고, 아니, 너, 내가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너가 끌고 가는 거야. 너한테 어글 끌린 거야. 뭐냐? 아! 됐다.
내 핸드폰이 키보드가 큰가? 핸드폰이 크니까 키보드도 커질 거 아니야.
아니?
아, 왜, 와, 나, 나 이거 방망이로 얘 못 죽여. 아. 캐캐캐.
킥킥킥킥킥킥.
저기요, 이상해요.
죄송합니다.
안 살릴 거예요? <laughs> 아니, 살릴 거예요. 얘만 이렇게 뿌짜!
화면 자동으로 살려줘요. 이렇게 만나면서.
맞아요. 처음으로 가, 후 불어서.
네, 후 불어서. 후, 후.
입김을 불어서.
아! 아, 그냥 들어가요, 들어가요, 그냥. 어, 갑자기 소리가 껐어. 누르다가 소리를 모르고 껐어요. 죄송합니다. 반성하겠습니다.
맞아요. 반성을 해야 돼요. <laughs> 와, 끝이에요. 끝이에요. 이제.
아직 이거 원, 일, 일 스테이지예요.
그리고 색, 그 아기들이 나올 거예요.
맞아.
아기들!
팡!
제가 새끼라고 하면 욕 같아서 아기라고 했습니다.
팡! 팡! 어, 어, 어! 아, 저 죽었어요.
새끼라고 하면 욕 같아서 이제 폰을 바꿉니다.
다시 폰 바꿨어요.
다시 살려주세요.
죄송.
빨리 보스 잡아야 돼요.
그냥 뭘, 저는, 저는, 그 뭐지?
야, oh my god.
아, 아, 전 제 폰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내 건 밝기가 더 크네.
아, 밝기.
어?
밝기. 난 이거 밝기 좀 어둡게 했어.
아, 죽었어요.
괜찮아요.
아니, 날 살려줘야지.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어, 어. 얘, 나 방금 봤어. 나 이거 티피됨.
뭐가?
그니까 진짜, 진심 이거 티피됨 방금. 좀비가 아주 조금, 그냥 내가 그냥 가만히 있었더니 그냥 갑자기 와서 죽음. 여러분들 보셨죠?
아닌데? 아닌데, 너가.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건 렉이에요. 나, 나한테 안 보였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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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거 화면을 볼게요.
네.
자, 이제 이번엔 꼭 깨봅시다. 네?
근데 벌써 칠 분이나 찍었어. 벌써 팔 분 지났, 십, 십오 분.
십오 분 지나면. 그러면 영상 오 십오 분 전에 끝내야 돼. 아니야, 십사 분 되면은 이 편.
아, 그래.
죄송해요. 속닥속닥거려서. 아, 이 편을 올리자라고 생각 중이었어요.
음. 아, 벌써 지금 한 판밖에 안 했는데 벌써 팔 분이라서 지금 좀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왜냐면은 네, 맞아요. 스킵 누르죠?
예, 다 익었으니, 다 익었으니까 스킵 누를게요. 어.
이제 또 왔으면 스킵 안 누를게요. 다른 대본이면.
아, 그리고 여기 뽀냥집이에요. 저희 집이랑 이 뜰량님 집이 걸어서 한, 괜찮아요.
아, 죄송해요.
걸어서 한 삼 분?
아!
그 차이밖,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걸려요.
아니야, 오 분도 안 걸리면 한 삼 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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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리 만난 시간 아까 오 분이었어.
아, 그래?
어.
근데 막 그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 자주 만나요. 근데 엄마가 허락을 안 하면 못 만나는 거죠. <laughs> 겨우 설득한 거죠, 오늘도.
저희는 한 나이는 안 공개 안 했습니다.
난 나의 공개함.
아마
아, 나 공개, 아니, 공개는 안 하고 그 더보기 같은 거 있지. 그 자기 설명하는 거.
저기 없애주셔야죠.
나 그런 거 할 때 내가 사 학년, 이제 사 학년 되는 거라고 썼었어. 어, 모르셨던 분은 사 학년입니다, 저. 사 학년 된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는.
저희들은 친구예요. <laughs>
맞아요.
아, 아, 아. 나 모르고 먹었어.
가세요.
아, 핑크색은 먹어도 안 죽어요.
맞아요. 검은색을 조심하셔야 돼요.
아, 제가 목말, 제가 목말, 저, 아, 저, 저 목말라가지고 님 것 좀 가져올게요.
검은색을 먹으면은 이렇게 죽어요. 검은색을 <laughs> 먹으면 이렇게 죽.
물 좀.
아, 그러면은 잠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고 저거 하고 있을게요. 자, 지금 모냥님 물 가지러 가는 상황입니다. 모냥 바보, 모냥 바보, 모냥 바보, 바보 멍청이야, 모냥 바보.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아, 야.
자, 왔어요.
귤을 가지고 오셨군요. <laughs>
네, 귤. 근데 귤이 별로 안 달아요, 중요한 건.
그래.
귤도 몇 개 없어요.
하면 오씨. 어, 저 왜 죽었어요?
치, 검은색 드셔가지고. 아!
어, 열받아. 어.
자, 우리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이, 그러면은 저희는 마크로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더 이상 못하겠어요.
<laughs> 더 이상 못하겠어요.
어, 마크로 보죠? 마크에서 보죠?
그럼 마크에서 만나요. 모두들 안녕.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편에서 만날게요.
안녕.
모두들 <laughs> 안녕.
<laughs> 안녕.